안녕하세요. 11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9장 46절부터 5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그 아비멜렉을 배반하고 그와 맞서죠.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을 치러 와서 그들은 험한 일을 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남은 사람들이 이 아비멜렉의 그것을 피해서 살고자 해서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갑니다. 거기에 가서 숨어 있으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갔지만 아비멜렉이 불살라서 그들을 죽이죠. 1,000명을 죽입니다. 또 데베스에 갑니다. 세겜과 협력하였던 그 사람들도 점령하고 그들도 멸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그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어서 거기에 다 숨죠. 아비멜렉이 거기도 불을 지르려고 가까이 다가갔다가 이름 모를 한 여인이 던진 맷돌 윗짝에 머리를 맞아서 머리가 깨져 죽습니다. 근데 아비멜렉은 이 죽음의 마지막 순간에 자기가 죽을 때 잘못한 것을 고백하거나 하나님께 돌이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요. 뭘 했냐면 내가 여자에게서 죽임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지 않도록 자신의 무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그 청년에게 나를 대신 죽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가 죽이면 내가 여자의 손에 죽은 거 아니니까 그렇게 죽여달라고.
어떻게 보면 좋게 말하면 자신의 명예를 이야기한 거고요. 그러나 그에게 명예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여하튼요, 아비멜렉이 그렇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비멜렉이 정말 선하고 좋은 일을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들을 많이 했다면 그의 인생은 좀 달랐을 것이고 다르게 살았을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보았듯이 아비멜렉은 자신의 이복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합니다. 자신의 이름 그대로 내 아버지는 왕이다 하는 그것으로 자기가 왕이 되고 싶은 그런 욕망을 이루죠. 그런 그도 결국엔 배반당하고 죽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어떤가요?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에 꿰매 넘어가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습니다. 그렇지만 아비멜렉을 배반하죠. 아비멜렉에서 떠납니다. 떠나서 하나님께 돌이켰다면 참 좋겠지만 그런 것도 아니었고요. 그저 아비멜렉에 대해서 배반하고 자신들이 살고자 신전으로 도망갑니다. 오늘 이 말씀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우리는 위험할 때, 위기가 왔을 때 어디로 피하는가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좀 피하고 숨고 싶을 때 어디로 가십니까? 오늘 세겜 사람들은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데베스 사람들도 성읍 중에는 견고한 망대로 들어가 숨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안전하고 자신의 목숨을 부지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지요. 세겜 사람들은 다 죽고요. 데베스 사람들은 죽을 뻔하였지만 아비멜렉이 먼저 죽는 바람에 그 위기를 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전의 보루보다 성읍에 있는 망대가 승인가요? 그것은 아니죠. 우리는 어디로 피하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여러분 어디로 피하십니까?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어떤 것이 우리의 피난처가 됩니까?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우리가 피한다면 정말 안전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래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또 성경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라고, 피할 바위이시라고, 우리의 구원의 산성이라고 이야기하고 고백하는 것은 그들이 그렇게 경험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도 위기의 때가 오면 하나님께 피하는 것, 하나님께 도망하는 것, 그분에게 숨는 것, 그것을 할 줄 알아야 할 겁니다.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께 도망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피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숨어 있는 게, 하나님께 숨어 있는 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어떤 공식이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저 하나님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주님이 아니시면 나를 지키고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라고 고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그것 말고 다른 것이 있겠습니까? 자, 또 하나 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다 보호받고 싶고 피하고 싶은데 어디로 가느냐인 것이죠. 여러분만의 피난처, 그것을 다른 데 만들어 두지 말고, 뭐 돈이 나의 피난처요, 힘 있는 사람이 나의 피난처요, 그런 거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이 내 피난처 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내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비멜렉의 심판을 한번 보는 겁니다. 아비멜렉은 왕이 되면서 영원할 것 같았고 자기의 뜻대로 다 될 것 같았지만 자기를 왕으로 세웠던 세겜 사람들이 배반하고 결국엔 자기도 이름 모를 한 여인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합니다. 물론 남자의 손에 죽었다라고 기록하겠지만 결정적으로는 누군지도 모르는 한 여인이 던진 맷돌의 윗짝 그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한 거죠. 악을 행한 사람들이 이렇게 보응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던가요? 굳이 성경을 따지지 않더라도 선한 것을 심어야 선한 것 거두고 악인 반드시 망한다고 그것을 다 기대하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옛날에 글이나 여러 것, 많은 것들을 보아도 우리가 사자성어로 배웠던 권선징악 이런 것이 보통 사람들의 마음속에 다 흐르고 있는, 기대하고 있는 바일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나에게 악을 행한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네가 나한테 악을 행해도 나는 괜찮아, 다 용서해 줄게. 그게 쉽던가요? 그게 그렇게 편안하게 되셨던가요? 잘 안 되잖아요. 나한테 악을 행했으면 나도 악으로 갚아주고 싶고, 나에게 못된 것을 했으면 나도 못된 것으로 갚아주고 싶은 것이 대부분의 보통의 우리들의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됩니까? 악을 악으로 갚아서 앙갚음을 해주려고 하는데 선으로 이기는 것은 뭘까요? 그냥 참고 봐주고 좀 더 멋있게 용서해 주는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가 당한 악에 대해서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악을 경험하고 어떤 어려움을 당했으면 그 보응은, 그것을 갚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보아야 하는 거죠. 내 손으로 해결하고 싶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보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이 갚으실 것 기대하고 오히려 원수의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는 것과 같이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잘 견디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비멜렉 영원할 것 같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임당한 그 70명의 이복 형제들, 그리고 살아남은 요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았지만 오늘 성경이 기록한 대로 요담의 저주대로 저주가 그대로 응하였다, 그들에게 응하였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요담이 뭐라고 저주했던가요? 9장 20절에 보면 요담이 니네가 하는 일이 진짜 진실하고 의로우냐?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너희를 다 살라버릴 거야. 또 세겜과 밀로에게서 나온 불이 아비멜렉을 사르고 말 거야. 그렇게 될 거야 라고 요담이 저주했는데 그것이 응하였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갚아주신 것이죠. 56절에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비멜렉이 그렇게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다. 그리고 요담의 저주, 그것이 응하였다. 그것은 요담이 한 저주 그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갚아주신 것이죠. 보응은, 그렇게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악에 대해서 더 큰 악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우리에게 없는 그런 능력, 그냥 멋있게 용서할 수 있는 능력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 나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 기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어떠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넘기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당한 것들도 아시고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어루만지시고 우리가 주님께 넘긴 그 악에 대해서 반드시 갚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악을 행하고 어려움을 준 사람들에 대해서 더 큰 악으로, 더 센 것으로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여전히 있는 우리 자신을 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악을 더 큰 악으로 이기려 하지 말고 그 악에 대하여서 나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께 넘깁니다. 하나님, 내가 그 악을 이길 수 없고 그리하여 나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오니 주님이 내 모든 것 아시니 주님이 대신 갚으실 것을, 주님이 보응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위해 싸우시는 분이신 줄 알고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우리가 멋진 믿음으로 주님 괜찮습니다, 제가 용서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되면 참 좋겠으나 하나님, 여전히 우리 안에 아픈 마음이 있고 감당하기 어려운 마음이 있어 주님 감히 주님께 넘겨드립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